게임조 졸업 프로젝트 월광철혈 발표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화면에는 새로하기, 조작키, 종료 등이 있고 조작키를 누르면 게임의 조작 방식을 설명합니다. 그럼 게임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맵은 버려진 사원이라는 맵으로 게임의 조작 및 시스템을 학습하는 튜토리얼 맵입니다. 이곳에서 플레이어는 이동, 공격, 회피, 달리기, 아이템 획득 등 다양한 조작을 연습할 수 있습니다. 또한 앞엔 순서대로 체력 포션, 스태미나 포션, 블러드 게이지 포션, 속성 포션 등이 놓여져 있습니다. 플레이어는 스태미나를 소비해 공격, 구르기, 백스텝, 달리기 등을 할 수 있습니다. 플레이어는 블러드 게이지를 소비하면 폭주 상태가 되어 일시적으로 공격력이 증가하고 스태미나를 소비하지 않고 강력하게 플레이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럼 다음 씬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번 맵에서는 속성 시스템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월광철혈에는 불, 전기, 독성, 신성의 네 가지 속성이 있습니다. 불 속성은 약간의 지속 데미지와 함께 주변의 몬스터에게도 불을 붙이는 속성입니다. 전기 속성은 약간의 지속 데미지와 함께 몬스터의 이동을 제외한 모든 공격을 봉인하는 속성입니다. 독성 속성은 일정 시간 동안 강력한 도트 데미지를 주는 속성입니다. 신성 속성은 플레이어의 공격을 크게 버프시켜주는 속성입니다. 빠른 진행을 위해 이 구간은 빨리 감기를 하겠습니다. 이 구간은 강화된 폭주인 광포화를 보여드리기 위한 구간입니다. 블러드 게이지가 모두 채워지고 체력이 이십 퍼센트 미만으로 남은 상태에서 폭주를 하게 되면 더 강력하게 폭주를 하게 됩니다. 광포화 모드에서는 더 강한 공격력과 스태미나 소비 없음, 체력 회복의 특징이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체력이 계속 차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스태미나 소비 또한 없어지게 됩니다. 이 구간 또한 빠른 진행을 위해 빨리 감기를 하겠습니다. 마지막 스테이지는 달의 하늘이라는 보스 스테이지입니다. 이 맵에서 플레이어는 보스와 전투를 하게 됩니다.
보스 캐릭터는 직접 타격이 불가능하므로 보스를 지키는 네 개의 석상을 파괴해서 쓰러뜨려야 합니다. 보스 캐릭터 또한 속성 공격을 하며 그에 따른 디버프 효과 또한 가지고 있습니다. 보스 캐릭터는 석상이 파괴될수록 더 강화된 패턴을 이용해 플레이어를 공격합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세 개였던 에너지볼이 다섯 개로 늘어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보스 캐릭터의 석상이 거의 다 파괴되었을 때는 보스 캐릭터 또한 폭주하기 시작해 더 강력한 공격을 시작합니다. 또한 보시는 바와 같이 필살 패턴을 만들어 난이도를 올렸습니다. 플레이어가 사망했습니다. 플레이어가 사망할 시 알 버튼을 눌러 재시작을 할 수 있습니다. 깝순 또한 폭주를 하게 되면 체력이 늘어나게 됩니다. 또한 기존의 에너지볼 공격이 플레이어를 유도하게 되어 플레이어가 플레이하기 어렵게 만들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플레이어를 추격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보스 캐릭터를 쓰러뜨리면 엔딩창이 나오면서 게임이 끝나게 됩니다. 지금까지 월광철혈을 제작한 게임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